아, 저희가 하고 있는 거에 한 구십 퍼센트는 이 시스템이 나갑니다. 에스지 무과금 모델이 나가는데요. 에스지 골프 무과금 모델은 저희 때문에 어떻게 보면 탄생이 된 거지요. 그래서 회원님들이 백삼십 개 골프를 치는데 무과금으로 치잖아요. 보통 이 삼 사라고 합니다. 골프존, 카카오골프, 에스지골프는 어, 무과금 모델이 원래는 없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는 거고, 우선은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우리 회원님들 몇 분이 전화도 오시고 문자도 있더라고요. 에스지골프 연습장의 실제 이미지를 좀 보여줬으면 해서 아마 지금부터 삼 회, 사 회차 동안 이걸 쭉 찍어서 올려드릴 거예요. 참조로 하시고, 오늘은 프로그램 위주입니다. 그 다음에 저는 잘 못 쳐요. 그리고 회원님 다음에 저희, 저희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다 피닉스 마지막, 마지막 끝에 영 점 오 퍼센트 단계입니다. 다들 등급이 영 점 오 퍼센트 안에 드는 등급들이에요. 그분들이랑 치는 골프는 아, 조금 제가 이제 컨텐츠를 담을 때 찍어 드릴게요. 그래서 시스템은 요겁니다. 에스지 무과금 모델, 요거 무과금 모델이고요. 본체고요. 키오스크는 이렇게 돼 있고, 센서는요, 참고로 요게 이제 센서입니다. 요게 센서. 아주 잘 읽히기로 이거는 어, 수근 이십 년간 검증이 된 거죠. 노하우가 된 거라서 오늘은 프로그램 위주로 어디가 어떻게 돼 있나를 설명드릴 거고, 첫 번째 이게 빔 프로젝트인데 이게 오천 원씩짜리 이게 빔인데요. 여기 중에 오늘 틀린 거는 어, 참고하실 거는 소리는 줄여놨어요. 소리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컴퓨터에서 소리를 키워도 되는 거잖아요. 어, 그리고 스피커를 따로 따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화면이 원래 저희가 이제 좀 싼 실크천이 걸려 있어서 화면이 조금 할 텐데 이거는 큰 차이는 안 보일 것 같아요. 나중에 이것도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컴퓨터를 키면 이렇게 됩니다. 요게. 그리고 요게 에스지 거라서 요걸 에스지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면, 어, 이거는 게임장 안에 가도 똑같지요. 어, 게임장 안에 가도 똑같고, 자, 키면은요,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이 돌면서 연습 모드로 들어갑니다. 에스디알이라고 룸 장비랑은 약간 틀린 장비긴 한데 다 똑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내가 어떤 연습을 할 건지 결정을 하는데 연습, 연습부터 할게요. 그리고 실전 연습으로 들어가면 이것도 설명을 드릴까요? 연습 모드로 들어가면은 에스지 골프에서 연습 모드로 들어가면 이렇게 연습장 모드입니다. 이게 연습장 모드고 드라이빙 레인지 있고 하나씩 다 제가 쳐볼게요. 어프로치 있고 퍼팅 연습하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연습장 모드를 하나씩 제가 다 좀 이따 들어가면서 해드릴게요. 그렇게 하고 두 가지로 나눕니다. 이렇게 연습 모드가 하나가 있고 하나는 실전 모드, 실전 게임.
연습 모드는 그렇게 들어가서 테스트하면 되고요. 실전 모드는 실제 게임이에요. 요거는 실제 이렇게 해서 자기가 로그인해서 들어가면 되고요. 실제 게임 안에서도 스트로크 이거는 그냥 막 연습하는 거고, 여기서 칩만 연습할 수도 있고요. 파쓰리만 연습할 수도 있고 파파이브 골프장만 연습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안으로 들어가면 다 해드릴게요. 요거 들어가서 이게 백삼십 개 골프장이 있다는 거고요. 이쪽 보시면 요게, 요게 골프장이 요 안에 있는 골프장들이에요. 여기서 매년 조금씩 추가가 됩니다. 어찌 보면은 저희 때문에 이 무과금 모델이 이렇게 탄생이 된 건데요. 이거 아름다운 씨씨다 그러면 이걸 누르고 그냥 또 들어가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는데, 우선 요거를 오늘부터 특집으로 제가 계속 연습을 해서 넣어 드릴게요. 오늘은 연습장 모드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습장 모드로 들어가시면은요. 자, 드라이빙 라운지는 원래 드라이빙 라운지대로 치는 거예요. 드라이빙 라운지는 그냥 긴 거리를 놔두고 요거 안에서 또 내용이 요 안에서 회원님 이거 치고 나서도 샷 분석하는 게 있어요. 또 다. 그것도 아마 설명할 시간이 있으면 할 텐데 오늘은 프로그램 위주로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거는 레인지 연습장이라고 우리가 그냥 하는 연습장, 연습장이 좀 틀려서 그럽니다. 그래서 저는 칠 번으로 그냥 백사십오나 어, 백사십 정도를 치면 되니까 요렇게 해서 요거는 연습, 레인지 연습장 모드입니다. 이렇게 레인지 연습장 모드라서 저는 살짝, 그리고 요거 보이시죠? 여기 요렇게, 어, 스윙 패스가, 스윙 패스가 요거 보면은 요거 지나고 나서요. 예. 이렇게 스윙 패스 요걸 보면서 자기가 치는 샷을 조금 분석을 할 수 있어요. 물론 고급 이미지보다는 딸린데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예요. 그렇게 해서 보면은, 어, 연습장에서 백오십구, 캐리거리가 백사십칠이고요. 그 다음에 총거리가 백오십구 나갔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고 이쪽에서 보시면 하나씩 분석해 드릴게요. 모션. 모션에서는 자기가 친 모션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뭐였냐면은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서 보시면은 요거에 요 카메라, 요 카메라 앞에 섰었기 때문에 저게 보인 거고, 요게 측면 카메라입니다. 요, 요쪽, 요쪽 측면, 요쪽 면을 찍는 카메라고, 전면 카메라는 요거예요, 님. 여기. 여기에 있는 전면 카메라예요. 자기 스윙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어, 편, 이거는 화면만 제가 카메라 잡느냐고 카메라가 하나가 더 있는 거고요. 요걸로 자기 스피드를 맞춰서 치는 샷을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가장 중요하지요. 그렇게 해서 필요에 따라서 자기가 서 있는 궤도 같은 데에서 예를 들어서 요걸 본다 그러면은 뭐 어디가, 어디가 움직인다, 채가 어떻게 된다, 엉덩이가 뒤로 빠진다, 이런 거 분석을 해서 예를 들어서, 어, 일로 스피드 하면서 자기 채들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사실 더 이따가 해야죠. 더 뒤 엉덩이를 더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고, 좌측도 마찬가지로 내가 서 있는 타점선을 정해놓고 스피드 줄이고 이러면서 이제 머리도 사실은 이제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렇게 해서 좌우로 얼마큼 움직이는지, 저희는 시니어니까요. 이렇게 임팩트가 중요하죠. 이렇게 해서 모션을 하고 스윙 단계도 있어요. 프로랑 분석하는 단계가. 이거는 내 자세고 이건 스윙 프로고요. 그렇게 해서 요거를 보시면 스윙이랑 자세를 비교하는 샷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회원님 스윙 단계별로 어프로치 이렇게 스윙 단계별로 자기 거랑 비교할 수가 있어요. 왼쪽에 자기 거랑 어, 저 잘 쳐놓고 할 걸 잘못 쳐놓고 이렇게 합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 그 다음에 자세 비교. 이렇게 해서 자세랑 타점이랑, 오, 저도 타점이 빠르지요. 스피드가. 그렇게 해서 이 자세로 내가 어느 자세인지 두 개를 같이 비교, 이게 사실 가장 많이 쓰는 거예요. 프로그램적으로 보면. 그렇게 해서 거리가, 캐리가 백사십칠이고요. 어, 총거리가 백오십구 미터 나갔고, 요게 이제 그 합쳐져서 이쪽 모션의 데이터들이 뜨는 겁니다. 이제 모션 보기는 됐죠. 이 모션은 그냥 자기가 보는 거, 이거는 회원님들이 와서 다 보게 돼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연습 통계도 이것도 오시면 자기 몇 나왔는지 채별로 통계가 다 나옵니다. 이것도, 이거는 사실 볼 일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자주 본다 그러면 임팩트 데이터, 요거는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친 게 정확히 좌측으로 살짝, 어, 훅 들어 먹었잖아요. 클럽이 약간 닫히고 공은 왼쪽 스피드로 먹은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공 스피드에 보면 여기서 백오십 약간 저는 항상 훅, 훅으로 치거든요. 어차피 채를 칠 때 그러니까 자기 구질이 거기에 맞는지 이렇게 자기 구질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장 모드엔 이 기능이 너무 좋습니다, 회원님. 여기 사십오 도 각도도 있어요. 이렇게 view, view 보는 각도도. 그렇게 해서 내가 친 게 타점 삼십삼 미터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떻게 쳤는지 요것도 분석하는 데이터들이 이렇게 놔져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가장 많이 보는 게 모션 기능이고요. 요 모션 기능이고, 그 다음에 임팩트 데이터 정도는 자기가 보시면서 치면 좋아요. 여기 다 나오잖아요. 볼 스피드. 이거는 볼 스피드는 클럽 스피드도 여기 중요하죠. 요거 위에 필요한 데이터는 다 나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캐리거리랑 볼 스피드랑 클럽 스피드는 꼭 체크를 해야 되고요. 사이드 스핀이 어떻게 먹였는지, 어, 여기 이게 닫혀서 들어갔는지, 그리고 자기의 최종 구질은 요걸 보시고 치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이게 연습 모드예요, 지금. 이게 연습 모드고, 하나만 더 치면서 보시고요. 이게 연습장 모드고, 그 다음에, 어, 요거까지 하고, 어, 자기가 이제 치고 나서 요게 너무 이제 이게 드라이빙 레인지가 이렇게 조금, 어, 질린다 그러면은 어프로치 연습만도 또 따로 할 수가 있습니다.
어프로치 연습만도 여기서 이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거리나 이런 거를 내 마음대로 조절하면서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어프로치 연습만 계속 할 수도 있어요. 물론 아까 거기서 연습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해서 거리를 육십으로 잡는다 치면, 육십으로 여기를 거리를 잡는다 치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언니. 자기 육십 거리를 육십, 오십, 칠십 자기 거리를 좀 익숙해져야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육십을 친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여기서 이 정도. 자기가 치는 거리를 계산하는 거거든요. 육십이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육십만 딱 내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어. 자기가 치는 거리가, 어우, 백스핀이 먹었으면 들어갔는데 이렇게 육십이 미터 나갔어요. 보시면 똑같이 데이터를 볼 수가 있고요. 이거는 너무 좋은 게 자기 거리를 치는 거예요. 육십을 내보내려고 타겟팅한 거고, 캐리는 육십이고 사실은 육십오가 나갔지요. 그리고 스윙 패스는 습관적으로 조금 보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좋은 기능이거든요. 여기서 내 스피드가 어, 요 타점 치고 어디까지 얘 채가 흘러갔는지, 아마추어랑 프로랑의 차이는 요 거리 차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요, 요것도 똑같이 이렇게 하고 요 모션도 똑같이 집어는 되는데 어프로치는 굳이 모션 볼 필요는 없어요. 어프로치는 거리 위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가 연습 모드고요. 여기 어프로치 모드고요. 연습장 모드로는 이렇게 어프로치까지 하고 오늘 마무리를 할게요. 그 다음에 퍼팅이랑 나머지는 다음 영상으로. 자, 오늘 어프로치, 그러니까 연습 모드는 여기까지 하고 두 번으로 나눠 드릴게요. 다음에는 퍼터 연습이랑 나머지가 있어요. 그 퍼터 연습이랑 하는 영상을 또 넣어 드릴게요. 제가 일주일에 아니면 이, 삼 일간 계속 좀 올려드리려고 해요. 참고로 이거는 에스지 골프 연습 스크린 게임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 시청하시면 제가 필드 치는 것까지 다 엮어 드릴게요.